뭐지? 왜 쳐다보지? 나한테 뭐 묻었나? 오늘 화장 떴나? 머리가 마음에 안 드나? 내가 뭐 화나게 했나? 저번에 전화 못 받은 것 때문에? 머리 말리느라 못 받은 건데 그거? 미안하다고 먼저 말해야 되나? 선빵 쳐? 말아. 말해? 말아?
어? 그냥 본 건데 너 예뻐서.
내가 예쁘다고? 승민이 뭐 나한테 잘못한 거 있나? 일부러 화장 뜬 거 지적하는 건가? 혹시 이빨에 고춧가루 꼈나? 아, 거울 안 챙겨왔는데 어떡해. 화장실로 도망칠까?
무슨 생각을 그렇게 해?
아, 미안.
어? 뭐가 미안한데?
아, 말이 잘못 나왔다. 미안.
아니, 뭐가 미안하냐고.
나 아무 생각도 안 했어, 진짜로. 너 배고프지? 밥 안 먹었다. 밥 먹으러 가자.
어, 그래. 안 와?
아, 지금 가. 미안.
진짜 2점짜리 교양인데 팀플 더럽게 많이 내주네 진짜.
야, 이 정도면 개꿀이야. 니 어차피 시험 공부도 안 할 거잖아. <laughs>
야, 몰라. 즐겨 즐겨. 너 서영이랑 데이트 좀 하고 임마. 너 서영이 눈에서 눈물 나게 해봐라. 진짜 뒤진다.
아, 네가 뭔 상관인데. 야, 팀플 얘기나 해.
아, 진짜 이 새끼는 가만 보면 재수가 존나 없다니까. 이걸 확 진짜.
좀 아니다.
어? 서영!
아, 현정이네. 승민이도 있네. 아까 카톡 안 받더니. 뭐지? 좀 서운하네. 수업 마치고 현정이랑 같이 있었구나. 미리 말이라도 해주지.
수업 끝났어?
응.
호랭이도 제 말하면 온대더니 어떻게 이렇게 땅 먼저 치냐?
어? 내 말을 했다고? 둘이서? 뭔 얘기한 건데? 혹시 내 욕했나?
야, 너네랑 같이 못 있겠어. 너네 빨리 가. 절로. 커플 눈꼴 싫어. 너네 싫어. 꺼져.
아유, 오바는 진짜. 서영이 밥 아직 안 먹었지? 밥 먹으러 가자.
아, 맞다. 아, 나 과제해야 되는데 까먹고 있었다. 너네 둘이 마저 얘기해. 내가 너네 방해했지. 미안, 나 먼저 갈게.
어.
벌써 30분이나 지났는데 답장이 안 오네. 아니, 아무리 현정이라도 여자랑 둘이서 같이 있는 건데 걔 나보다 현정이가 더 재밌나? 아니, 근데 현정이면은 예쁘고 귀엽고 착하고 매력도 있고. 아니, 근데 둘이서 뭔 얘기를 해? 아, 짜증나 진짜. 아니야, 아닐 거야. 수업 끝났는데 왜 같이 있어? 짜증나네 진짜. 나 열심히 과제하고 있어. 곧 친구들이랑 밥 먹으려고. 뭐 먹을지 고민된다. 아, 근데 여자애들이랑 먹는 거야. 오해도노. <laughs> 여보는 뭐 먹을 거예요? 아, 그나저나 우리 내일 뭐 할까? 여보 하고 싶은 거 있어?
나 현정이랑 팀플 회의하느라 지금 봤어. 맛있게 먹어 밥. 제육볶음 어때? 남자들 껴서 먹어도 돼. 나 진짜 괜찮아. 난 현정이랑 간단하게 라면 먹을 거야. 내일은 한강 갈까? 안 빼먹었나 이제?
아, 현정이랑 팀플하고 있었구나.
질문 더 없지? 어? 뭐 더 궁금해? 더 할까? 해 마라.
아, 바보. 씨, 팀플하는데 괜히 방해했네. 아, 박서영 병신. 근데 라면 둘이서 먹나?
라면 어때? 승민이게 저번에 팀플 애들이랑 먹을 때 <laughs> 두 그릇 먹던데?
아, 그래? 팀플 애들이랑 다 같이 먹으러 간 거구나.
아, 승민이 보기에 겨웠어. 이렇게 이쁜 여자친구가 자기랑 뭐 먹을지 고민도 해주고.
야, 예뻐 내가? 아유, 거짓말.
왜 거짓말이야? 너 예쁘다니까?
너 나한테 뭐 잘못했지? 그래서 괜히 띄워주는 거지?
아, 됐다 됐다. 네 못생겼다. 됐냐?
맞아. 나보다 승민이가 훨씬 더 아깝지. 승민이는 잘생기고 키도 크고 멋있고 인기도 많고 옷도 잘 입는데 나는 눈도 작고 얼굴도 크고 옷도 못 입고 인기도 없고.
야, 닥쳐. 아, 진짜 너 진짜 한 대만 때려도 되냐? 아우, 진짜 얘를 어떻게 해야 되냐, 진짜. 아유, 진짜. 너가 한승민보다 진짜 활배 아까워. 너 예쁘다니까? 친구 못 믿어?
나보다는 현정이 너가 더 예쁘면서.
됐다. 말을 말자. 야, 1학년 때부터 그러더니 너 진짜 고쳐지지가 않는구나. 그때가 진짜 레전드였지. 너 소개팅 <laughs> 했을 때.
아, <laughs> 서영 씨. 예. 실물로 보니까 진짜 대단히 예쁘십니다. 예. <laughs>
아니요. 별로예요.
예? 저 별로입니까?
아, 아니요. 제가 별로예요. 죄송해요.
아닙니다, 아닙니다. 절대 전혀 그러시지 않습니다. 예. <laughs> 그렇다면 예, 저는 좀 어떻습니까? 예. <laughs>
얼굴도 잘생기셨고 성격 좋으실 것 같아요.
아, <laughs> 아, 참, 아, 과찬이십니다. 아, 그래서 제가 또, 예, 얼굴 하나 좀, 예, 좀 깔쌈하다? 뭐 이런 얘기는 좀 자주 들었습니다.
아, 예.
<laughs> 아, 농담이었습니다. 좀 많이 썰렁했죠? 죄송합니다.
아니요, 아니에요. 너무 재밌었어요. <laughs> 죄송해요. 제가 너무 잘못 반응했죠.
아, 아닙니다. 재밌었습니까? 예. <laughs> 잠시만요. 연락이 와가지고. 예, 죄송합니다. 예.
네. 뭐지? 뭐라고 문자 보내는 거지? 아, 저 별로라고 친구들한테 얘기하는 건가?
야, 진짜 고맙다. 서영 씨 완전 내 스타일이야.
코앞에 대고 너무하네. 나도 별로거든요? 개어이없네 진짜. 찐따같이 생겨서는 개빡치네.
지금 같이 있으니까 내가 이따 연락할게. 아, 예, 다 됐습니다. 예. 좀 급한 문자여가지고 연락을 잠깐 했습니다. 예. 같이 식사하러 가실까요, 그럼?
네, 네.
예.
<laughs> 뭐지? 왜 쳐다봐? 아, 진짜 내가 그렇게 못생겼나? 에? 에? 그만 쳐다봐. 왜 그러는데? 아, 꺼져요, 꺼지라고요, 제발. 뭐야, 뭐야? 아씨!
아, 머리에 뭐가 묻으셔가지고 저는 떼어드리려고.
죄송해요!
예? 서영 씨! 서영 씨!
아, 야, 말도 마. 쪽팔려.
야, 너 그렇게 기죽어 있을 필요 없어, 바보야. 네가 뭐가 모자라서. 아무튼 시험도 끝났는데 재밌게 놀아, 어? 너 요즘에 학교 생활한다고 서로 소원해졌다며.
왜?
여기 배경이 너무 예뻐서. 내가 사진 찍어줄게. 포즈 한번 잡아.
아, 아니야, 나 괜찮아.
어?
난 싫어. 나 진짜 안 찍어줘도 돼.
왜?
난 얼굴도 못생겼고 사진빨도 안 받으니까.
아, 무슨 소리야. 너 이쁘다니까? 어? 아니, 사진 하나만 찍어줄게.
아, 아니야, 나 싫어. 너 찍어줄게, 너.
아, 아니, 나 너 찍어주고 싶다니까?
아니야, 너 찍어주고 싶어.
아, 너 진짜 이렇게 나오면.
빨리, 빨리, 빨리 포즈 잡아.
맞아?
응.
자, 이제 나 찍었으니까 이제 너 찍어줄게.
아니, 진짜 괜찮아. 나 다음에 찍어줘, 다음에.
아, 그러면 우리 같이 사진이나 찍자. 어? 아, 우리 같이 찍은 사진이 하나도 없어서 그래.
아니야, 나 진짜 괜찮아.
아, 그러지 말고. 응? 하나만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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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
아, 싫다니까.
응? 그러지 마.
싫다는데 왜 자꾸 찍자 그래. 아, 미안.
너 진짜 너무하다. 밥이나 먹으러 가자. 뭐 먹을래? 뭐 먹고 싶어?
넌? 넌 뭐 먹고 싶어?
파스타 어때?
나 좋아. 응.
별로야?
아, 아니야. 아, 너 면 먹고 싶어?
아님 밥 먹을래?
아, 너 밥 먹고 싶구나.
아니, 난 너 뭐 먹고 싶냐고 물었잖아.
난 진짜 너 먹고 싶은 건 다 좋아.
아니, 내 말이 무슨 말인지 몰라? 너 뭐 먹고 싶냐고 물었잖아.
난 다 괜찮아, 진짜.
넌 진짜 그냥 파스타나 먹자.
영화 너무 재밌더라. 그치?
어, 그래.
아, 아니다. 너무 재미없더라. 막 쓸데없이 잔인하고. 그치?
재미가 있었던 거야, 없었던 거야?
그, 넌? 넌 재밌었어?
내가 재밌다고 말했으면 재미있다고 말했을 거야?
역시 재미없었지? 어, 맞아. 나도 재미없었어.
아, 지금 그 말이 아니잖아. 파악이 안 돼?
어, 미안.
아니, 뭐가 자꾸 미안한데.
그냥 기분 나쁘고 이상.
아니야. 괜찮아. 괜찮으니까 나 오늘 먼저 집에 갈게. 아, 머리가 좀 아픈 것 같아.
머리 아파? 아, 내가 약 사올까?
아, 아니야, 됐어. 나 먼저 갈게.
미안해, 승민아. 내가 잘못했어. 내가 진짜 잘할게. 승민아, 머리 많이 아파? 내가 여보 많이 속상하게 해서 미안해요. 내가 너무 못나게 행동했다. 그치? 승민이 많이 화났나? 아, 진짜 박서영. 잘 좀 할걸.
괜찮아. 괜찮으니까 미안하다고 그만해. 마음 좀 추스리고 연락할게.
그래도 답장 왔네. 다행이다.
진짜 그랬어? 아, 그 새끼 안 되겠네.
그런 거 아니야. 내가 잘못한 거지.
야, 네가 뭘 잘못했는데. 네 잘못 아니야. 아, 진짜 한승민 그렇게 안 봤는데 진짜 개쓰레기네.
승민이가 잘못한 거 진짜 아니야. 내가 바보같이 굴어서 그래.
넌 이 와중에 한승민 편 들고 싶냐? 진짜 대단하다. 너도 대단해.
오히려 잘 된 거지. 승민이 같은 애가 나 같은 애랑 잠깐이라도 만나준 게 어디야.
야, 난 가끔 네 고민을 어떻게 들어줘야 될지 좀 막막하다.
그게 무슨 말이야?
너 내가 자존감 좀 높이라고 하면 이 말에 또 자존감 낮아질 거잖아.
그치. 내가 <laughs> 자존감이 좀 낮긴 하지.
아, 봐, 봐. 또 봐, 이 봐. 내 말 맞지?
<laughs>
웃기는 진짜. 한 대만 콩 쥐어 박아도 되니? 어?
난 너가 부럽다.
내가? 왜? 뭔데?
이뻐서.
아, 진짜. 야, 꺼져. 됐거든?
<laughs> 어? 아, 승민이다. 이따가 만나지.
그래, 그 새끼 그래도 양심은 있나 보네. 만나서 화해 좀 잘해. 싸우지 좀 말고.
고마워. 미안해. 많이 기다렸지?
아, 왜 뛰어와? 그냥 걸어오지.
아니, 너 기다릴까 봐. 나 진짜 괜찮아.
그래, 내가 미안해.
어? 너가 왜 미안해? 아, 너 머리 아픈 거 좀 괜찮아? 아, 나도 걱정 많이 했어. 내가 혹시 몰라서 두통약 챙겨왔는데.
서영아, 이제 제발 애쓰지 마.
어?
나 너랑 헤어지고 싶어. 우리 헤어지자.
갑자기 왜 그래? 내가 너무 줏대 없이 행동해서 그래? 아, 미안해. 내가 이제는
아, 서영아, 제발. 그 미안하단 말 좀 그만하면 안 돼?
아, 아니 아니라. 아, 내가 고칠게. 어?
아니, 내가 미안한 상황이잖아. 너가 이러면 내가 뭐가 돼?
아니, 너 진짜 나한테 미안해할 거 없어.
솔직하게 말할게, 서영아. 너한테 질렸어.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미안한 게 맞아. 근데도 너가 미안한 게 편하면 그럼 그렇게 생각해. 그러니까 그만하자, 우리. 이 말 하려고 불렀어. 나 먼저 갈게. 간다.
현정아, 난 네가 부럽다. 처음 너 봤을 때 난 네 당당하고 예쁜 모습이 참 부럽더라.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자신감 넘치고 매력적일까 혼자 막 생각했다니까. 바보같이. 나도 너처럼 스스로한테 말해주고 싶은데. 예쁘다, 괜찮다, 내 잘못 아니다 뭐 이런 거. 어떤 말들은 꼭 해야만 했는데, 해야 될 말들이 있었는데 난 후회만 하려고 태어난 걸까? 어쩌면 나도 너처럼 변할 수 있을까? 괜찮아. 내 잘못 아니다. 서영아, 괜찮아. 괜찮아.